어제자 방송 나는 솔로 18기 다섯 번째 방송 131화 저희가 본 그 당시 방송 기준으로 출연자분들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거를 할게요. 타로로 속마음을 뽑아볼 거예요. 간단하게 단식 형태로요. 자, 이번에는 첫 번째로 영철이요. 야, 영철이는 똑같이 나왔네요. 저희가 131화 다섯 번째 방송 그거를 본 거, 그 당시 기준으로 출연자분들의 속마음을 열어보는 거라서요. 여성분들한테 선택을 못 받고 방에서 그냥 혼자 누워 잤잖아요. 진짜 혼자 딱 누워 잔 그대로 이렇게 이 사진이 나왔어요. 그냥 누워 잤죠. 네. 그러다가 그래도 광수가 와가지고, 여기 광수가 와가지고, 아, 일어나 보라고 하면서 이렇게 위로해주고, 딱 진짜 그냥 그런 그림이 나왔네요. 이거는 그냥 방송을 그냥 복제한 것 같은 그런 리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고 마지막에 피디 상철이죠. 상철이도 선택을 못 받았잖아요. 상철이가 와서 위로를 해줬죠. 일어나서 같이 나는 솔로 방송도 좀 보자 뭐 이러면서요. 위로해주는 사람. 그리고 다시금 영철이는 그래도 멘탈이 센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도 자신이 스스로 매력이 없어서 선택을 못 받았다라고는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자신이 스스로 그래도 매력이 있는 사람인데 여자들한테 선택 안 받아서 기분 안 좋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 밤샘 데이트 방마다 여자들이 이렇게 문 두드려서 그 안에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게 내가 여자들한테 좀 어필이 안 되나? 내가 좀 인상이 안 좋나? 내가 성격이 안 좋나? 그런 내면의 자신의 그런 문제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문제점은 그렇게 단점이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분은 안타깝지만 외모에서 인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잖아요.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장점이 많은 분인데 본인이 장점이 많은 사람이라 그렇게 저런 일이 계속 계속 여자들한테 선택받지 못하는 상황이 왔어도 그렇게 멘탈이 크게 흔들릴 사람은 아닌 걸로 나왔어요. 다음은 또 상철. 상철이도 비슷하게 나왔어요. 방에 혼자 앉아있으면서 여자가 들어올 거라는 기대감이 엄청 많았고, 그리고 여성이 들어와서 자기랑 같이 이렇게 파트너로 이루어서 이렇게 이 오붓한 방에서 이야기를 나눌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제작진한테서 아주 그거 틀렸습니다 라는 진짜 그런 이야기를 들었네요. 그래서 멘탈 나간, 그냥 딱 그대로 똑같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게 그냥 방송을 본 그 자체에서, 그 방송을 본 거에서의 타로 리딩이라 그런지 정말 그냥 그거 다시 리플레이 하는 것처럼 그냥 똑같은 그런 타로 그림만 나왔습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제 여자들 선택 끝났어요. 방에 안 들어옵니다. 얘기를 했을 때 아주 기분이 정말 이분은 멘탈이 나갔어요. 이분은 이렇게 그 순간에 오히려 멘탈적으로 견디기 어려운 거는 이 상철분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아주 치욕스럽지만 내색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시네요. 여자가 3명이나 들어왔던 다음은 이 영호요. 영호의 속마음 타로를 열어볼게요. 네, 영호가 나왔습니다. 영호는 그 많은 아가씨들이, 여성분들이 왔잖아요. 그래서 대화를 마무리를 하고 들어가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간이 잘 해독을 안 하니까 얼굴에 빨갛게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반드시 휴식을 취해야 됩니다. 영호는. 그래서 휴식을 누워서 좀 잠을 자고 재충전을 하고 휴식을 취했던 걸로 보이고요. 여전히 여자들 사이에서 본인이 헷갈린다 그랬잖아요. 정숙이도 마음이 있고 정숙이도 마음이 있고 여기 현숙이도 마음이 있고 그렇게 두 개 갈팡질팡했다. 그거 정말 인터뷰한 거 그대로 갈팡질팡했다기보다는 정숙이도 무슨 1순위인데 마음은 자꾸 현숙이한테 가서 현숙이한테 자꾸 적극적인 질문을 했잖아요. 근데 마음에 두 명의 여자가 있는 게 확실히 맞아요. 맞고요. 그래도 이 마지막을 보니까 속 시원한 결단을 내릴 걸로 보여요. 이 두 명이서 막 갈팡질팡해도 자신이 주장하는 거, 그러니까 자신이 지향하는 거, 자신이 하려고 하는 거에 정확하게 그래도 한 명 정도로 하나로 좀 에너지 있게 밀고 나가는 힘이 있어 보일 걸로 나왔습니다. 광수의 속마음을 타로로 열어볼게요. 131화 당시의 광수의 속마음. 네, 광수의 속마음이 나왔습니다. 혼자 노력하는 게 엄청 많네요. 늘 사진 뜨면은 뭔가 혼자서 안 될 일도 되게 하려고 하고 되는 일은 더 잘 되게 하려고 해서 혼자 애를 쓰면서 노력을 많이 해요. 그리고 확실히 요 그림에서는 그 마음에 드는 영자랑 딱 요 파트너 카드가 딱 떴거든요. 정말 요런 거를 완전히 기대를 하고 있네요. 요렇게 나아가려고 이렇게 굳히려고 마음을 확실히 먹고 있어요. 하지만 딱 보이네요. 요렇게 돼가려고. 약간 예고편에서 봤잖아요. 너무 과도한 이 남자의 애정 공세에 여기 영자가 저기 이렇게 여기 사진 보면은요. 영자가 좀 이렇게 팔 기대고서는 좀 힘들어하고 있죠? 네, 요런 그림으로 전개될 걸로 보입니다. 네, 광수 너무 관심도를 가는 걸 조금 덜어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여자가 이렇게 어휴 하면서 골치 아파하니까 요거를 기대는 했지만, 그리고 광수도 영자를 너무 좋아한다 좋아한다 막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얘기했죠. 정말 남녀 사이에 남자와 여자한테 완전히 매력을 느끼려면 그 연인 카드 있거든요. 여자 혼자 있는 거. 연인이나 퀸 카드 정도는 떠야 된다고. 근데 단 한 번도 그런 카드가 뜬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이런 거 자체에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의 짝이 있다, 나의 애인이 있다, 나의 파트너가 있다. 그래서 같이 즐겁고 행복한 거를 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훨씬 많은 걸로 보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욕구가 더 강할 때 그 사람 자체에 막 매몰되기보다 욕구가 많을 때 좀 더 합당 많이 나오는 카드거든요.
예, 근데 그게 너무 과도하니까 결국에는 여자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게 조금 약간 불길한 복선은 보여요. 저희는 짜집기 하는 그 예고 영상을 봤지만 약간 낚시질하는 듯한 예고 영상을 봤잖아요. 근데 좀 그런 불길한 거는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여기 보면은. 다음은 영수. 영수의 속마음 열어볼게요. 실체가 없는 자신의 마음에, 자신이 생각하는 그 마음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신의 기준에 자꾸 집착하는 것 같아요. 장거리 운운하는 거 보니 그 여자가 여자랑 결혼을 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 서울에 살든 부산에 살든 무슨 상관이에요. 한국에 살든 미국에 살든. 물론 한국과 미국은 좀 너무 거리가 많기는 하지만 자꾸 자신이 세워놓는 어떤 기준에 자꾸 매몰돼서 그걸 자꾸 자신의 기준에 상대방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잘 될 것 같은 그림이 또 안 떴어요. 그냥 각자의 행복을 위해서 결국에는 떠나보내는 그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나의 기준에 안 맞으면 언제든지 그 상대 여성분은 이렇게 떠나보낼 수 있는 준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 마지막 보면은 정작 나 좋다는 그런 주변의 사람보다는 자꾸 다른 거에도 눈이 가는 거예요. 이게 영숙이한테만 눈이 가는 게 아니라 현숙이한테도 자꾸 눈이 간다. 영수 지금 그렇게 보이잖아요. 장거리 운운하고 그 기준에 안 맞으면 사치, 제가 1회 때 리딩 나왔죠. 싫어하는, 자기소개하기 전에 싫어하는 여성이 더 강할 거다. 좋아하는 여성성보다. 그래서 싫어하는 자신에게 싫어하는 여성성이 부합되는 게 딱 나오면은 손사래 치고 딱 끝낼 사람이다. 자기가 세워놓은 기준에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떠나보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 상대방 여성을. 그리고 내 옆에 나만 바라보는 여자보다는 좀 나만 바라보는 여자한테 좀 잘해주기도 해요. 그래도 하지만 그 다른 이 저 너머의 커플한테 더 커플 그 여성한테도 자꾸 눈이 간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영숙이를 보지만 현숙이도 자꾸 보고 있다. 그냥 딱 저희가 131화 기준의 단식 리딩이기 때문에 그 영상 봤던 그 모습 그대로 또 무슨 복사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식이의 속마음. 네, 영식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영식이는 겉보기보다 가부장적이고 근엄한 그런 본인 주도적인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예쁜 마음에 드는 여성이 나오면은 커플로 맺으려고 하는 그런 여성을, 나는 본인 자체는 굉장히 뭐 극티라 그랬잖아요. 굉장히 이성적이고 그런 계획적이고 좀 치밀해야 되는, 바짝 긴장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 거는 맞는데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정말 온전히 사랑을 베풀고 예쁜 이 장밋빛 정원처럼 이렇게 사랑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마음이 엄청 강하게 확실하게 딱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이 카드가, 마지막 카드는 영식이가 그렇게 좋게 나온 것만은 아니거든요. 좀 무슨 일을 겪을지 이게, 아니 옥순이가 영식이를 이렇게 팽칠 일은 없는 것 같은데 한 번쯤은 자존심 상하는 일은 그래도 겪어볼 걸로 나와요. 영식이가 마냥 심리적으로 이게 좋은 건 아니다. 네, 한 번 정도는 좀 부끄러운 굴욕감 같은 걸 느끼는 상황을 한 번은 느낀다. 한 번은 그런 상황을 겪을 걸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옥순이가 그렇게 만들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여기 마지막에 카드 리딩이 너무 안 좋게 나왔네요. 영식이는. 이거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요런 권위적인, 계획적이고 권위적이고 극티스러운 모습을 보이면 옥순이한테 좀 요런 꼴 당할 것 같은 그런 게 보이거든요. 옥순이가 지금은 좋은 오빠, 좋은 오빠, 막 오빠, 오빠 하면서 이렇게 매달려도 옥순이한테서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옥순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근엄한 아버지의 모습, 통제하려는 모습, 그런 잔소리하는 모습, 엄격한 모습, 굉장히 사감 선생님 같이 꼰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 완전히 욕골을 날 수가 있어요. 영식이도 좀 옥순이한테 처세를 되게 잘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이게 아주 조롱당하면서 팽당하는 거거든요. 나 아쉬울 거 없으니까 꺼져 이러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영식이도 옥순이한테 그래도 잘 마음을 잘 맞춰주면서 이렇게 처세를 잘 해야 될 걸로 보여요. 요런 좀 굴욕적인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으니까요. 영식이가. 영식이가 이런 상황을 맞이한다는 거는 좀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의외 있기는 한데 그래도 잘 해야 될 걸로 나옵니다.